대한항공만 가면 된대. 걔 UCLA 나왔어요. UCLA 나와서 자기는 이제 좀 자신감 있었던 거지. 아, 뭐 대한항공 저는 무조건 들어가기만 하면 된대. 복지 좋으니까. 근데 2년 동안 계속 떨어졌어요. 그래서 UCLA 자기는 나왔는데 너무 기가 죽은 거야. 그래서 어느 날 나한테 와서 언니 나 너무 힘들어요 하고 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친구한테 해줬던 얘기가 야, 네 회사는 따로 있다. 기다려라 했어요. 걔가 얼마 후에 취직을 했어요. 어디에 했냐? 일단 부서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부서가 기획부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해외 기획부예요. 뭐 해외 기획부라 그랬나? 해외 경영, 경영 무슨 부야? 경영 무슨 경영기획부서인가? 근데 이 회사가 이제 해외 진출을 위해서 어떤 그런 경영 기획을 하고 그런 일이야. 그게 티몬이에요. 티몬은 대한항공보다 돈을 더 적게 받아요. 근데 얘가 너무 즐거운 거야. 왜냐? 외국의 어떤 새로운 개척지를 발견하고 하는 일이 자기한테 너무 적성에 맞는데요. 그래서 자기는 좀 월급 적게 받고 복지를 적게 받고, 복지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이 회사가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정말 사람한테는 자기 회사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초조해하지 말고 내가 정말 뭘 좋아하고 뭘 좋아할 수 있는, 뭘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 먼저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쿠팡은요. 내가 아는 동생들이 쿠팡에서도 일하고 티몬에서도 일하는데요. 업계에선 그래도 티몬이 더 세지 않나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연설가 전문가들은 굉장히 박식해야 뽑히실 수 있습니다. 그거 아세요? 오바마 대통령의 연설가 전문가가 한국인이었다는 거? 몰랐지. 물론 연설가 전문가 한 명만 고용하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 팀으로 몇 명씩 구성해요. 그래서 한쪽에 정치적으로 편협되지 않도록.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한국 사람이었대요. 모르겠어. 근데 나도 이름 모르네. 한국 사람이었대. 대통령 유세할 때 연설문 써주던 분이 한국 사람이었대요. 근데 연설문 쓰는 거 진짜 보통 일 아니거든요. 어른들의 세상을 알아가는 것 같아요. 미리 알고 갈래요? 그러시는데, 그쵸. 정말 근데 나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직업이 있는데 자꾸 직업에 대한 어떤 여러분이 잘 이해도가 낮다 보니까 맨날 공무원, 선생님, 의사, 변호사가 단주하는데요. 그리고 그거 아니면 뭐 일반 회사원은 다 뭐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반 회사원 중에서도 굉장히 독특한 일을 할 수도 있고 연봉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석열님이 전 고2인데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하시고 파르님 어쩌면 그 정보가 제 정보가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 회사에서 돈 벌기 거의 힘든데요. 노력하지 않는 사람 뭐든지 힘들어요. 저는요, 내 인생은 정말 힘들어. 내 연봉은 진짜 맨날 있다고야. 나 주말인데 쉬지도 못하고 나 일해야 돼. 이런 사람은 될 일도 안 돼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아주 가장 근본적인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신의 위치에서 늘 긍정적이었다는 거예요. 일반 회사에서 성공한 사람 엄청 많아요. 물론 일반 회사에서 몇 년을, 그런 사람들은 일반 회사에서 오래 버티지도 않아요. 자기가 박차고 나와가지고 다른 거 하죠. 근데 전 자기가 지금 주어진 환상에서 그건 안 된대, 저건 안 된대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다가가시는 게 좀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병장도 긍정적, 야, 여기서 임병장 얘기가 왜 나와? 다크나이트 안녕, 오래간만이야. 어차피 봉급쟁이는 돈을 얼마를 받건 인생 거기서 거깁니다 하시는데요. 모르겠어요. 저는 월급쟁인데도 되게 잘 되신 분들 많이 봤어요. 근데 저의 조건이 이거예요. 제가 잘 된 사람을 많이 본 사람은 일단 저는 외국계 업계를 다녔으니까 같은 외국계 업계에 있더라도 영어를 특출하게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애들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위에 상무님급, 이사님급까지는 어찌저찌 버텨요. 상무님급까지 가시는 분들은 영어를 다 유별나게 잘하시는 분들이더라고요. 아니면 중간에 차장님급, 과장님급에서 회사를 뛰쳐나가시는 분들은 보통 열심히 사는 게 아니시는 분들. 이건 회사 아니라 어디 나가서 딴 거 해도 잘 될 분들, 그런 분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내가 늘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분명 그에 대한 어떤 보상이 와요. 근데 여러분이 자꾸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인생은 즐겨야죠. YOLO! 우리 아까 도관용님이 알려준 거 YOLO! 오늘 수업의 처음과 끝은 기승전결 YOLO네요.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 카리스 고마워요. 자, 그래서 연설 전문가까지 갔고요. 저희는 5위 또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부터는 제가 쭉쭉쭉쭉 좀 빠르게 달릴게요. 자, 5위는요. 그러면 이 사람들 돈 얼마나 받느냐? 이 사람들 많이 받아요. 시간당 200에서 500달러 받아요. 20에서 50만 원.
물론 대통령을 수행한 사람은 더 많이 받겠죠. 근데 일반 기업에서도 이미지 컨설팅, 보이스 트레이너, 연설문 정말 되게 많이 뽑거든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20에서 50만 원, 아마 대통령을 모신 사람은 훨씬 더 받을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거 먹고 살만해요. 시간당 이 정도면. 시간당 20에서 50만 원이면, 내 생각에 이게 약간 2008년도 조사라서 내 생각에는 그래도 시간당 최소 50만 원은 줄 거야. 50에서 한 80만 원, 내 생각에. 왜냐면 내가 이쪽 업계 일하시는 분은 아는데 외국에선 더 줄 수도 있어. 이걸 절대 낮게 보지 않아요, 미국에서는. 뚜벅이뚜벅이 별비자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직종 다 돈 틀려요. 근데 저는 이게 보이스 트레이너 기준이에요. 보이스 트레이너 기준이에요. 하여튼 이건 제 생각에 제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쓰지 않는 것으로 할게요. 왜냐면 이게 정말 천차만별이거든. 자, 5위 보겠습니다. 저는 시급이 7,000원이에요. 지금 나이가 아직 어려서 그래요. 좀 더 나이가 좀 있고 경험이 쌓이다 보면 더 시급 올라요. 걱정하지 말아요. 시급 괜찮아. 근데 여러분아, 나 뭐 자랑할까? 나 대학교 1학년 때부터 한 달에 280만 원 벌었다. 과외로. 나 아직도 기억이 나. 내 한 달에 280만 원 벌었다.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왜냐면 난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미치도록 과외했어요. 나 대학 등록금 다 제가 내고 미국 갈 때도 돈 거의 반 이상 제가 모았거든요. 근데 영어 과외 이런 과외 하시면 돈 진짜 금방 벌 수 있어요. 대신 학점이 안 좋아! 장학금을 못 타! 진짜 280만 원 버느니 어쩌면 장학금부터 하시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저 280만 원씩 벌었어요. 진짜. 과외가 8개에서 9개, 10개까지 간 적도 있어요. 그룹 과외해요. 게다가 11 과외 안 하고 그룹 과외 하면 돈 훨씬 더 많이 받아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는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대학교 2학년, 3학년 가니까 고3 전문 과외 선생님으로 소문이 난 거예요, 동네에. 그래가지고 고3 애들만 가르쳐요. 고3 애들은 수업도 되게 쉬워요. 딱 가르쳐. 애들 놀아주고 할 시간도 없어요. 애들 인생 상담 따위 안 해. 딱 가르치고 2시간 내면 내가 딱 떠나. 수능 전문 그때 과외 했을 때. 과외로 나가시지 그랬어요. 저 아프리카 가서 좋아요. 저 돈 더 많이 안 벌어도 그냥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저 생활력이 좋아요. 어렸을 때부터 약간 돈 벌고 모으고 이런 건 잘했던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전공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저는 전공이 통번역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하니까 전공에서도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좀 쉽잖아요, 저한테는. 근데 그래서 제가 통역사가 못 된 걸 수도 있어요. GG 처묵처묵님 고기님 방에서 왔네. 별비전한 게 팬가이 고맙습니다. 죄송한데 수업 시간엔 초콜릿은 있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5위 공개합니다. 아, 이거 사진이었고. 이분 뭐 하는 분일까요? 이분 뭐 하는 분일까요? 영어를 써드릴게요. Golf ball diver. 이런 사람은 골프공 수집가세요. 여러분 아시죠? 나이스 샷! 연못에 떨어졌네요. 오비난공. 여러분 그거 아세요? ESPN 아시죠? ESPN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한 해 미국에서 <laughs> 120만 개의 공이 물에 빠진대요. 120만 개의 공이 각각의 골프장에서 물에 빠진다고 합니다. 대박 많이, 왜냐면 미국은 땅덩이도 넓고 골프장도 싸고 주말에 그냥 가족들끼리 할 거 없으면 골프장 갈 수 있어요. 가격도 싸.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아니다. 그거는 낮에 막 되게 좋은 타이밍은 좀 더 비싸고 내가 알기로는 거의 3만 원에서 5만 원이면 골프장 갈 수 있어서 비싼 게 아니야. 스크린 골프 치는 거에서 조금만 돈을 더 주면은 그냥 18홀 다 돌 수 있어요. 워낙 싸니까. 그래서 골프볼 다이버 분들이 생겼는데요. 중요한 건 이분들 반드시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하셔야 돼요. 물속에 자꾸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왜 폐 속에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제가 오타가 있었나요? 경쟁률이 높죠? 글쎄요. 경쟁률이 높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스쿠버 다이빙 전문가 자격증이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또 아무나 도전할 수는 없는 일 같아요. 그쵸? 이분들이 약 하루에 3,000개에서 5,000개의 공을 수집하신대요. 이것 저도 좀 숫자적으로는 저도 좀 약한데 저도 조사 결과를 본 거예요. 하루에 <laughs> 3,000개에서 5,000개의 공을 수집을 하고 이 공을 중고 가게에 팔거나 골프장에 재판매를 하죠. 중고 가게나 골프장에 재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You got it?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돈을 받는 프리랜서식으로 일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는 골프장과 연계돼서 골프장에 하도 공이 많이 빠지니까 골프장과 연계돼서 빼는데 그러면 공 개당 5에서 10%의 커미션을 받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프리랜서도 있고 있는 분도 있는데 중요한 건 미국의 골프장 상당히 많아요. 특히 캘리포니아에 가면 곳곳에 골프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골프장에서의 관련된 일, 캐디 외에도 골프볼 다이버도 충분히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한 개 말고 한 해. 쏘리. 한 해. 쏘리. 미안해요. 얄루얄루 안녕 미안해요. 연봉은요, 이분들이 공을 얼마나 줍냐에 달려있대요. 그래서 연봉을 측정하기가 힘들대요. 공을 많이 주우면 많이 <laughs> 가져가고 공을 많이 못 주우면 못 가져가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미국은 기회의 나라야. 열심히 일하면 돈을 많이 버는데 공 못 주우면 돈 없는 거야. 역시 기회의 나라. 성과급제야. 공 한 개당 가격도 잘 모르겠어요. 공을 많이 빠뜨려야 그분들에게 어떤 창업의 기회가 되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죠. 물에 빠지게 기다리고 있다가 풍덩. <laughs> 재밌죠. 이거 정말 진지하게 하시는 분들 많대요. 그래서 미국에는 골프공 다이버들의 연합 모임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미국에서 골프공 관련돼서 일하는 사람 다 모이는 그런 어떤 상공회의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꽤 진지하게 직업으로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5위였어요? 미국에서는요, 우리나라에선 3D 업종이라고 생각되는데 돈 많이 버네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생활의 달인이 나왔었어요. 아, 그렇구나. 나도 이거 포브스, 그다음에 무슨 미국 잡지, 그다음에 한국 책, 이 세 가지를 지금 짬뽕한 거예요. 제가 조사한 것도 미국에서 10가지 가장 특이한 직업군 이런 거 설명한 그 어떤 기사하고 한국에서 있던 직업 기사하고 다 제가 이렇게 조합을 한 거예요.
4위. 4위를 얘기하기 전에요. 운동과 관련된 또 새로운 직업 말해줄게요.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그냥 알바생을 쓸 거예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워낙 스포츠팀이 많다 보니까, 자 봐라. 샌디에고만 해도 스포츠팀이 4개씩 5개씩 된다? 근데 4개 5개가 다 마스코트가 있어요. 근데 미국엔 50개 주예요. 50개 주가 5개씩의 팀만 가지고 있다고 해도 250개 팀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팀의 마스코트를 전문으로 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온 직업입니다. 직업 이름이 마스코트야. 그냥 늘 경기가 열리면 마스코트 옷을 입고 관객들에게 어떤 재미를 증거해야 돼요. 마스코트가 직업인 분들이 미국에, 우리나라는 근데 그 알바생 쓰지 않아요? 모르겠어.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외국에서는 이게 직업이 된대요. 이 직업 한국에서도 있어요? 알바 아니고 직업이야? 연봉 받는 거 맞아? 연봉을 받아야지, 연봉을. 이분들, 그리고 이게 추가적인 건데 마스코트야. 근데 이게 마스코트가 꼭 여기서만 쓰이는 게 아니야. 미국에서는 막 디즈니랜드 같은 거 있지. 디즈니랜드, 우리나라 롯데월드 마스코트 하루 24시간 쓰고 계신 분들 있잖아. 디즈니랜드 문 닫을 때까지 그 마스코트 쓰고 계속 막 이런 거 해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알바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외국에서는 그걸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뭐 디즈니랜드나 이쪽에서 일을 하셔야 되니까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분들의 마스코트 하시는 분들의 연봉이 높지 않아요. 연봉이 3,500만 원 정도. 여러분 3,500만 원은 미국에서는 사실 그렇게 높은 연봉은 아니라고 보아집니다. 왜냐면 이분들 그래도 더운데 고생하는데, 물론 머리 쓰는 일은 아니지만 3,500 많은데 이래. 야, 공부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어. 왜냐면 맥도날드 매장만 운영해도 한 달에 4천에서 5천 한 달이래. 연봉이 4, 5천은 돼요. 맥도날드 매장 관리만 해도. 왜냐, 매장 관리하고 사람들 만나야 되니까. 그런데 연봉 3,500만 원이면 상당, 그리고 웨이트리스 해도 연봉 3천은 만들 수 있어요. 연봉 3천에서 3,500 충분히 웨이트리스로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그렇게 좋은 직업군에 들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미국은 세금이 세죠. 세후 금액이 나오면 또 엄청 깎이겠지. 그러면 누나는 얼마 벌어요?
누나는 돈을 잘 벌지는 것보다 잘 모아요. 여러분, 누가 더 부자일 것 같아요? 돈을 잘 버는 사람, 돈을 잘 모으는 사람? 난 부자가 되는 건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돈을 아무리 잘 벌어도 많이 쓴다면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난 돈을 잘 모아요. 이렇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게 잘 모아요. <laughs> 잘 벌면서 잘 모으는 사람이 부자겠죠. 답은 저거죠. 예. 그쵸. 하루에 아무리 모아도 2달러면 근데 안 되는데, 이런 건 있어요. 100만 원이 버는 사람이 100만 원을 버는 사람 중에 50만 원을 저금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1000만 원을 벌어도 한 달에 50만 원밖에 저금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아주 큰 변화를 가져와요. 제가 그런 경우 되게 많이 봤어요. 100만 원을 모아도 50만 원을 다 저금하는 애들은 1000만 원 모아도 500만 원 저금해요. 하지만 1000만 원을 모으는데 50만 원밖에 저금 안 하는 사람은 1억을 벌어놔도 기껏해야 저금하는 금액이 되게 작아져요. 그리고 그만큼 더 많이 소비를 하는 거죠. 소비 경향이 되게 무서워요. 근데 그만큼 쓰면서 지내니까 생활 수준 그러겠죠. 근데 전 100만 원을 써도 50만 원을 저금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게 제 인생 철학이고. 저는 그렇게 되고 싶어요. 저는 막 더 많이 번다고 해서 괜히 가서 벤츠 사고, 뭐 어디 집 괜히 좋은 동네로 옮기면, 왜냐면 돈을 많이 벌면 허세를 떨고 싶거든요. 괜히 옷, 그 티셔츠 쪼가리 하나에 30만 원짜리 사고, 뭐 여기 막 모자에 다이아몬드 박힌 거 괜히 500만 원 주고 사고, 자동차는 나이도 젊은 것이 벤츠로 바꾸고, 저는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요. 전 그냥 그 나이 따라에 맞는 그런 수준만 갖고 싶어요. 안경 500만 원짜리 사고. 그러면 돈 다 모아서 뭐 할 거예요? 가족하고 여행 갈 건데요. 그리고 노후 자금으로 좀 남겨놓고, 나중에 자식 낳으면 자식 유학도 보내주고, 자식들 뭐도 해주고, 집도 사고, 가족 여행도 가고 이런 거. 그런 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 안 쓰면 못 만나실 텐데요. 아, 차 있어요? 차 있어요. 차 가족이 물려준 차가 있어요. 돈 많이 모으셔야겠네요. 근데 좀, 그러니까 막 이런 통장을 만들어 놨어요. 뭐, 다른 다른 통장을. 뭐, 예를 들어 자식, 자녀 교육, 뭐, 통장. 내 집 마련 통장. 이런 거 있잖아. 노후 자금 통장. 그다음에 뭐, 10년 후에 뭐, 얼마 이자가 받아서 원금이 이렇게 보장되는 통장. 전 그냥 다, 이렇게 어디 이렇게 분산을 해놔요.
차 뭐냐고요? 그랜저 XG인데요. <laughs> 네, 금색이에요. 되게 오래된 차예요. 예. 오래된 차고 옆에 이렇게 차 거리 부분에는 가죽이 좀 떨어져 나갔어요. 그리고 내 뒤에 문은 잘 안 열려요. 그래서 제 차에 타시는 분들은 반드시 오른쪽에만 타셔야 돼요. 왼쪽 문을 여시면 문이 안 열리거든요. 아, 저 이렇게 약간 자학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근데 기름은 너무 많이 먹어서 자주 못 쓰고 그냥 전 대중교통 써요. <laughs> 대중교통. 그래도 각그랜저보단 좋은 거야. 각그랜저보단 좋은 거야. 누나답지 않은 차 사시네요. 그러시는데 진짜 저를 보는 되게 많은 분들이 맨날 물어요. 차 안 바꾸냐? 근데 또 어떤 나이 드신 분들은 제가 그 차를 타고 다니는 거 보고 이제 제 성격을 파악했다는 분도 있고, 저는 되게 그냥 올드차 그냥 좋아해요. 그냥 뭐. 아, 그리고 계기판도 되게 고장이 나서 계기판에 모든 불이 다 들어와 있어요. 막 TBS 뭐 이렇게 모양 이러면서 내가 아저씨한테 가서 아저씨 이거 왜 계기판에 불이 다 들어와요? 고장 나서 그래요. 고치셔야 돼요. 됐어요. 그냥 쓸게요. <laughs> 아니 계기판에 왜 불이 다 들어와? 그래가지고 씨, 깜짝 놀랐어. 근데 다행히 기름 떨어진 거는 괜찮아. 그래서 그건 그냥 써. 술이 맡겨요. 씨, 나 지난번에 앞에 뭐 가는데도 돈 10만 원이 들었어. 옛날 차는 더 황당한 건 뭔 줄 알아요? 옛날 차는 소나타 3를 탔는데요. 아, 나 또 너무 자린고비인 거 티나나 봐. 소나타 3에 에어컨이나 히터 누르는 부분에 불이 다 나간 거예요. 그래서 겨울이나 여름에 히터나 에어컨 틀고 싶으면 밤이면 막, 핸드폰 어딨어? 핸드폰 이렇게 비춰가지고 거기에 에어컨, 히터 이렇게 <laughs> 하지 않으면 안 보여. 안 보여, 또 안 보여요, 그냥. 뭐 어때? 뭐 차가 뭐 그냥 대충 타고 다니면 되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친구들이 제 차에 타잖아요? 언니, 너무 더운데 에어컨 좀 틀어주면 안 돼? 에어컨 틀면 좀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아, 뭐예요? 얼마나 이상한 냄새 난다고 그래? 틀어봐, 틀어봐. 아, 알았어. 아, 언니! 아, 이게 무슨 냄새야? 거봐, 내가 냄새 난다고 했잖아. 아, 됐어. 그냥 창문 열고 갈게. 그래서 제 차에선 에어컨을 안 틀어줘요. 냄새 나니까. 아, 왜 아파. 나 그냥 그렇게 사는 게 좋아. 그냥 나중에 돈을 더 많이 벌면 그때 좋은 차로 바꿀 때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닌데 뭐.
<laughs> 에어컨 청소를 해도 너무 오래된 차라서 안 되더라고. 가죽 시트가 아니라 천 시트였어. 그러다 보니까 워낙 우리 아빠가 한 20년 정도 타시던 차다 보니까 차가 많이 꼬랐어. 어쨌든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니까. 다음 거 가겠습니다. 4위 갈게요. 빨리 가겠습니다. 4위. Private. 영어로 쓸게요. Private. Private Detective. 그 차는 근데 팔았어요. 이제 소나타 3는 저희가 처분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랜저 XG를 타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그랜저 XG는 괜찮아요. 올드와 클래식의 차이는 뭔가요? 올드는 그냥 늘었다 이거고 클래식은 멋진 스타일이야. 어이, 우르사님 알겠어요. 가요. 그쵸? Private Detective 같은 경우는 사립탐정입니다. 우르사님 오늘 33개 선물 고맙습니다. 우르사님. 내일 볼게요. 우르사님 나 내일 5시 반에 공식 방송하는데 아유, 들어가요. 사립탐정 얘기해 볼게요. 보통 사립탐정을 얘기하면 뭔가 막 콜롬보 뭐 이런 게 생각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사립탐정이라고 하면 뭔가 흥신소나 막 괜히 막 바람난 남편 뒷조사하면서 막 사진 찍으러 다닌 사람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미국에서는 사실 기업 간의 기업 기술 유출, 지적재산권, 공금 횡령, 그리고 보험사에서 보험 사기를 위한 어떤 조사의 도구로서 사립탐정들을 상당히 많이 고용을 해요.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사립탐정의 트렌드는 굉장히 유행하는 트렌드예요. 점점점 사립탐정들의 숫자가